네, 반갑습니다. 양평에서 토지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양평 삼성부동산입니다. 네, 저는 오늘 양평군 개군면 하자포리라는 데 나와 있습니다. 국도변에 딱 붙어 있는 436평짜리 계획관리 토지를 보러 나왔는데요. 네, 이 도로가 지금 바로 국도 양평의 젖줄 같은 도로죠. 국도 37번 도로입니다. 이 도로는 양평을 가로지르는 국도 6번하고 더불어서 양평의 메인 도로 중에 메인 도로입니다. 여주와 이 방향으로 가면 이제 여주 쪽의 대신 IC 쪽으로 가게 돼 있고요. 대신 IC 쪽하고는 9km 정도 걸립니다. 차량으로는 이제 10분 쪽이면 도달이 되겠고요. 이 방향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한 1.7km 정도 내려가면 개군면 소재지 중심이 나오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 도로를 따라서 뭐 주유소라든지 상점이라든지 창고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쭉 들어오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예, 주변을 둘러보시면, 그리고 이 도로가 차량 통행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차량 통행이 많다 보니까 현재는 2차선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제 4차선으로 확장이 확정돼서 현재 설계 중에 있는 그런 도로이기도 합니다. 자, 오늘 볼 토지는 바로 이 도로변, 바로 이 앞쪽에 있는 토지입니다. 이쪽에 발파석으로 토목 작업이 되어 있고요. 진입은 이 도로에서 바로 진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주변을 둘러보면 이쪽 좌측으로 주택이 한 채 있고요. 우리 토지는 바로 산 아래에 아담하게 딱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토지를 어디에다가 활용하면 좋을까요? 여기는 이 국도변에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창고라든지 차고지, 뭐 공방, 진입 여건이 굉장히 좋은 곳을 필요로 하면서도 민원 소지가 거의 없을 곳을 찾은 분들한테 딱 적합한 물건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이제 토지 앞쪽에 접근을 해서 내부를 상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
바로 이제 우리 토지 앞입니다. 차량 통행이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이 국도 37번에서 바로 들어가는데요. 이쪽 우리 토지로 들어가는 도로가 이렇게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. 도로 폭은 한 8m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어떤 것이든지 어떤 차든지 무난하게 진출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에 배수로 잘 갖추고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고요. 여기 이제 바로 돌 쌓아놓은 곳, 이 돌 쌓아놓은 곳부터가 우리 토지에 들어갑니다. 요쪽 앞쪽은 도로 부지가 되겠고요. 여기부터가 이제 우리 토지로 보시면 되겠고, 여기는 이제 우리 토지 내부의 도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 이 토지는 토목 작업은 다 돼 있고요. 뭐 도로 배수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우리 토지 완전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뒤쪽은 이렇게 산이 받쳐주고 있고요. 뒤쪽에는 저 건물, 사무실로 쓰고 있는 건물이 한 채가 있고요. 네, 토지 뒤쪽 경계나 사방으로 암석을 이용해서 튼튼하게 토목 작업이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토목 작업이 돼 있어요. 실제 내부에 와보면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. 왜냐하면 어디 뭐 버릴 것이 없는 알짜 토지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우리 토지를 기준으로 이제 좌측에 주택이 이렇게 한 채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이곳은 말씀드린 대로 토목이나 배수, 도로 다 갖추고 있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토지 앞에 바로 이렇게 전기 지나갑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양평군청에서 제공하는 이제 광역상수도가 들어오는 지역이 되겠고요. 만약에 이제 뭐 정화조나 이런 하수처리를 위해서는 정화조는 묻어야 됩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이제 토지 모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본다면 우리 토지는 이쪽에 행방향으로는 한 33m, 종방향으로는 한 44m 정도 되는 직사각형에 가까운 토지입니다. 직사각형 토지인데 다만 요 부분만 약간 뾰족 좀 튀어나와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직사각형 토지로 아주 쓸모 있게 잘 갖추고 있고요. 현재 토지 내부는 자풀이 이제 무성했는데 다 풀이 숨을 죽였고 편편하게 토목 작업은 비교적 다 잘 돼 있습니다.
여기는 한강하고 멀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수변구역에 들어가고요. 수변구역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라 하더라도 수변구역 한강 수계법 적용을 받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음식점이나 카페는 못합니다. 음식점이나 카페는 못하는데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창고라든지 공방, 차고지 그 외에 다른 것은 다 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고요. 이제 방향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자면 요 방향, 요 마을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 국도 37번을 바라보는 그 방향이 바로 서향 방향입니다. 서향 방향이고요. 이쪽에 보시면 저쪽에 이제 송전탑이 좀 지나가고 있습니다. 가장 전압이 낮은 송전선이라고는 하지만 어찌됐든 송전탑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영향을 덜 받은 그런 업종을 선택하면 더욱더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. 이 송전탑 바로 아래에도 저렇게 주택들이 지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네, 전압이 낮아서 큰 영향은 없다고는 합니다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토지에 대해서 이제 최종 정리해 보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. 토목작업 다 잘 되어 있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국도 37번에서 바로 들어옵니다. 토지 모양은 사각형으로 아주 쓸모 있는 모양새를 갖추고 있는 그런 토지고요. 네, 이 토지가 3년 전에 현 소유자께서 구입을 하셨는데요. 만약에 국도변에 진입 여건 좋은 그런 토지 찾으시면 이 토지 참 적합한 토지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는 뭐 도로가 확장 예정으로 있기 때문에 앞으로 훨씬 더 좋아지는 여건을 또 갖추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이 토지에 대해서 현장 답사를 원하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뭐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. 정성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 주십시오. 급매 물건 나오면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도 있을 겁니다. 구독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양평 삼성부동산이었습니다.